여기 보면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이 구멍에 이 센서가
시작했습니다.
우선은 attachment, 신규 attachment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Multi storage box를 추가했습니다.
음,
그래서 counterweight 증대입니다. Counterweight가 기존의 이백,
김, 김 과장 요거 바닥에 놔두면 안전하게. 네. DX 오십오 MT 장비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DX 오십오 엠티는 우리 이명준 차장이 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attachment, 신규 attachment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회전 링크 그리고 집게 이렇게 두 가지를 추가했는데요. 둘 다 적용하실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 하나씩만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회전 링크의 무게는 백팔십 킬로그램,
자, 회전링크 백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집게 무게는 구십오 킬로그램.
집게 구십오 킬로그램.
가격
지금 그 이 회전 링크랑 집게랑 같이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회전 링크만 선택할 수도 있고 집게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붐 좌우에 엘이디 램프가 우선 기존에 적용돼 있던 겁니다. 엘이디 램프가 있고 캐빈 상단 작업등 전면부 엘이디 램프가 있고 이십일 년형에는 뒷면 후방에도 엘이디 램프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주 발, 야간에 밝은 환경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엘이디 붐 쪽에 장비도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보호 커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캐빈 라이트 상단에 엘이디 램프로 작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는 삼판용 엠티 장비인데요. 유리창 앞쪽에 하부, 보호 커버, 보호 protection, protector, 상부에도 protector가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면부 유리를 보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이 장비는 엠티 사양입니다. 엠티 사양. 여러분들 아시죠? 오 톤 엠티 사양이고요. 저희들이 보편적으로 백 대가 팔리면 엠티 사양으로 한 팔십 대 정도, 그리고 표준 그냥 엠티, 엠티 아닌 일반 사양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현재 팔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후체 보호를 해서 내구성 증대를 위해서 full track guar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비명이 이십일 년도부터 파이브 케이에서 파이브 엘로 변경되었습니다.
네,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counterweight인데요. Counterweight는 이미 지금 백오십 킬로그램 증량돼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에 이백칠십이 킬로그램에서 사백이십이 킬로그램으로 백오십 킬로그램 증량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어, 앞에 무거운 프론트를 달더라도 이제 작업하는데 원활하게 하실 수 있도록, 어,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엘이디 작업 램프입니다. 후방 예, 신규 적용한 겁니다.
캐빈 뒤에 후방도 엘이디로 바뀌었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경광등도 고급 사양으로 좀 바뀌어 있고.
네. 두산 엔진 디 이십사 엔진입니다. 디 이십사 엔진이고 디피에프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어, 리턴 필터랑 파일럿 필터는 수명 교체, 수, 교체 주기가 천 시간으로, 아, 과거에는 오백 시간이었는데 주기를 늘렸습니다.
오백 시간 아니었어요? 아, 지금은 천 시간.
네, 지금은 천 시간으로 증대되어 있습니다.
네.
Pre-cleaner입니다. Pre-cleaner는 에어 클리너로 들어가는 공기에 먼지, 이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서, 어, 궁극적으로는 장비의 수명을 증대시킨 역할을 해줍니다.
네.
이거는 에어 컴프레서입니다. 에어 컴프레서고, 과거에는 이 에어 컴프레서가 이 사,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었는데 이 부분에 있다 보니까 우측 시야를 가리고 외부 파손에도 취약해서 어, 어, 그랬는데 이제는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어, 외부 파손에 이렇게 보호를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시야도 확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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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여기에 이제 그 바, 배터리죠, 그죠?
예, 예, 배터리, 예,
여기가 배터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전원 차단.
네, 메인 전원 차단입니다.
예. 어, 외부로 전원이 아예 안 나가게 할 때는 off 쪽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킬 때는 on으로 하고, 그죠?
네, 네, 이거는 fuel, fuel pump 이제 파이프입니다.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구리스통이겠고요, 그죠?
예, 구리스통 보관함.
예. 예. 운전실 잠깐 한번 봐볼까요?
예, 운전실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상부채 보면은 이곳은 정비창으로 정비하기 용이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년형에는 신규로 multi storage box를 추가했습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여기 이쪽에 컵 홀더가 있었는데요. 앞쪽에도 multi storage box를 넣어서 이제 컵이나 스마트폰, 각, 어, 각종 필요한 물품들을 여기 집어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이번에 이제 이게 추가돼서 들어온 거네요, 그죠?
예, 새로 추가.
이 모니터는 운전실에서 각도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모니터는 필요에 따라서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네, 맞습니다.
네. 아, 운전자 눈높이에 맞게. 아, 저 밑에 볼이 들어있구나.
네, 이십일 년형에서 가장 크게 바뀐 거는 고부하 성능 개선이 있습니다.
아,
고부하 성능 개선은 네, 무거운 중량물을 들고 복합 동작을 할 때 끊기지 않고 부드럽게 작업을 할 수 있고 작업 속도를 매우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게 개선을 하였습니다.
유압 시스템. 예. 아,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어, 유압 힘을 키워가지고, 어, 고부하 중량 작업을 할 때 힘이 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개선을 했다는 얘기인데 뭘 만졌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펌프 토크를 상향을 했고 그래서, 어, 유량을 증가시켰습니다.
네. 아, 펌프 토크를 상향시켜서 유량을 증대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어, 고부하 중량 작업을 했을 때 힘이 딸리지 않도록 이번에 개선, 유압 시스템을 개선했다는 얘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번에는 DX 오십오 더블유 파이브 엘입니다.
디엑스 신규 attachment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회전링크, 집게. 회전링크는 백팔십 킬로그램, 집게는 구십오 킬로그램 똑같습니다.
똑같나요? 네.
예.
지금 이쪽 앞쪽에 그 회전 링크를 오십오 더블유도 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집게도 달 수 있고, 또 하나는 두 개를 같이, 같이도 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톤 트럭하고 똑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엘이디 눈부십니다.
예.
작업등 좌우측에 있고 캐빈 상단 전면에 있고 네, 후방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상단. 예. 아, 정말 밝긴 밝네요. 예. 깔끔하고. 그 다음에 거기 지금 엘이디 등 옆에 보면은 보호 카바를 다 씌워놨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 카메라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게 에이브이엠, 에이브이엠 카메라인데요.
아, 아,
에이브이엠, 이 장비는 에이브이엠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장비고요.
예.
에이브이엠과 함께 후방 경보 장치가, 경고 장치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뭐냐면, 그 일반 장비에서는 좀 보기 힘든데요. 그 오십오 더블유에도 우리 그 백사십 더블유나, 어, 백육십 더블유에서 많이 보셨죠? Around view. Around view가 달려있는 타입이 나옵니다. 옵션으로. 그래서 오십오 이 더블유 지금 현재 저희가 보여주고 있는 거는 around view가 장착된 풀옵션 장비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카메라가 여기 전방에 하나 있고요.
여기 있고 좌우에 있고 앞뒤에 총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측면, 측면용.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위에 캐빈 좌측 상단에 카메라가 하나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예. Around view.
네. 음, 이번 이십일 년도 모델에서 가장 큰 변화는 counterweight 증대입니다. Counterweight가 기존의 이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삼백육십 킬로그램으로 백이십 킬로그램 증대하였습니다.
자, 이번에 카운, 이번에 지금 그 이십일 년형부터는 오십오 더블유의 counterweight가 백이십 킬로그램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경고장치 센서들이 counterweight 주변 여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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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쪽으로 세 개가 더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은 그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around view하고 플러스로 여기 보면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이 구멍에 이 센서가 달려서 비켜나세요, 비켜나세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음성이.
장비 주변에 물체가 감지가 되면은 비켜나세요, 비켜나세요를 하게 됩니다.
네네.
그리고 이번에 또 변화가 된 것은 어, 번호판, 번호판이 붙이는데 램프가 과거에는 상단 쪽에 이쪽에 한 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양쪽으로 두 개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번호판의 시인성을 개선하였습니다.
음, 번호판이 환하게 잘 보이겠네요. 그죠?
예, 번호판 환하게 잘 보이기 때문에 이제 자기 어, 두산 엔진, 두산 디 이십사 엔진, 그리고 디피에프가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예. 네. 네.
디피에프 없는 두산 디 이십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tie rod 필터하고 아까 리턴 필터는 지금 그 천 시간 주기로 교체한다는 거죠.
필터, 예, 교체 주, 교체 주기 천 시간입니다.
예. 지금 그 오십오 더블유는 그 지금 counterweight를 백이십 킬로그램 증량해 가지고 앞에 어, attach류들을 달아도 밸런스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후방 엘이디 램프입니다.
후방 엘이디 램프.
이번 이십일 년도에 신규 적용한 것입니다.
네, 이번에 새로 저기에 엘이디 램프를 달아서 어, 안전, 안전을 좀 위주로 많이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라든가 그 다음에 램프류들 이런 분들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엠티 장비, 크롤러 장비와 마찬가지로 pre-cleaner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것을 열면 에어 컴프레서,
컴프레셔,
연료 펌프, 파이프, 그 전원 장치가 있습니다.
연료펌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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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일단 오 톤 표준기하고 오 톤 트랙하고 휠하고 어, 시스템적으로 설계가 같이 되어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죠? 예, 동, 네. 자, 이게 이제 캐빈 우측의 카메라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결국은 이 차임 around view.
네, 에이브이엠 around view 모니터 그 시스템의 카메라, 우측 카메라입니다.
예. 예. 예, 우측 카메라. 그래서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대부분 십사 톤 휠 육 더블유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 저희들이 이제 오 톤 휠에 옵션으로 여러분들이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안에서 이 카메라, 저 위에 아까 저기 상단에 보면 또 카메라가 있죠. 저쪽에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카메라, 그리고 아까 전방에 카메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를 상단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잘 보이게 시인성을 위해서. 그래서 around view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비창 지금, 지금 여기 캐빈 하부가 굉장히 밑에 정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볼트 여섯 개를 풀어서 카바를 벗겨내면 이 밑에 이제 호스 피팅하고 이런 것들 작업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는 거죠.
신발 보관함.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정비가 용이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마찬가지로 신발 보관함이랑 안쪽에 multi storage box, 예, 예, 달았습니다.
Multi storage box. 이걸 이제 새로 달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여기 하나가 있고, 어, 컵 홀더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사람, 어, 체형에 맞게, 어, 모니터를 조정할 수 있는 볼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기존에 여기 컵 홀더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이번 이십일 년형에서 그 counterweight와 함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프론트의 rotating과 상부체 선회의 복합 동작할 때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을 하였습니다.
네. 아, 이번에 바꿨어요?
네, 바꿨습니다.
아,
그래서 기존의 crawler MT 장비랑 동일한 방식으로 이제 복합 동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스윙을, 그, 프론트 쪽에 rotating을 하면서 스윙을 했을 때, 유로 오 톤 엠티하고 같은 유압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두 개 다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예, 복합 동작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보여줄까요? 네. 자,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rotating을 하다가 본체에 스윙을 하면은 두 개 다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바꿨다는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자, 버켓을 돌리면서 스윙을 하는데, 옛날에는 버켓을 돌리면서 스윙을 하면 스윙이, 스윙 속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버켓을 돌리면서도 스윙이 무난하게 작업할 수 있게, 어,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잘했네요.
네, 고객, 고객들의 많은 요청사항이 있어서 개선을 하였습니다.
에, 에. 자, 지금 버켓을 돌리면서 스윙 작업을 해도 무난하게 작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스윙하면서, 아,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죠? 예. Rotating 하면서 스윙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오케이. 예, 회전 링크하고 집게를 기본으로 지금, 어, 옵션인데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장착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좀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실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속도를 낼 필요가 없어서 아이들 알피엠으로. 네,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